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무대 인사로 온, 이 영화 나와요. 네. 리볼버에서 조사장 연기한 정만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영화 뒤에 계신 분들도 혹시 알고 계셨죠? 무대 인사하는 거? 네, 모르고 오신 분 안 계시죠? 네, 고맙습니다. 아, 밖에 되게 덥죠? 네, 에어컨 잘 틀어져 있네요. 아, 저기 위에 일하시는 분, 안녕하세요. 네. 아니, 저 위에. 아니, 영화 틀어주실 분. 고맙습니다. <laughs> 자, 이제 모셔볼게요. 들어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리볼버의 감독 오승욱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더운 여름날 이렇게 극장을 찾아주셔서 너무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시영 역을 맡은 전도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리볼버가 더 잘 돼서 여러분들 계속 이렇게 찾아뵙고 무대 인사 다니고 싶어요. 보시고서 좋은 후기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동호 역할 맡은 김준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주말에 귀한 시간 <laughs> 많이 부끄러워요. <laughs> 네, 귀한 시간 내서 이렇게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영화 재밌게 보시고 주변에 좋은 얘기 많이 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네, 본부장 역을 맡은 김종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근데 이번 주말 정말 덥죠, 그죠? 네. 극장 안은 좀 시원하시죠? 저희 영화 시원하게 즐기시고 네, 행복한 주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사진은 계속 지창욱 배우를 찍으시면 됩니다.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리볼버에서 정마당 역의 임지연입니다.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다 좀 잘 돼서 다음 주도 그 다음 주도 무대에서 다니고 싶은데 시간도 많거든요. 제가 지금. 그래서 여러분들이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입소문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리볼버에서 앤디 역할 맡은 지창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정말 너무 더운데 이렇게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재밌고 시원하게 보시고요. 그리고 입소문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희가 포스터하고 소주잔, 네, 리볼버 로고가 박혀있는 포스터 준비했습니다. 자, 앉아 계시면은 저희가 빨리 갖다 드릴게요. 안전하게 앉아 계세요. 자, 나눠주세요.
무대인사 하는 거 몰랐어요? 몰랐어요? 자, 저희가 시영씨가 여기 이제 시영해야 돼서 저희가 이제 상영을 해야 되니까 조금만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와. 와, 하리보야? 우와.
우와, 저거 뭐야? 하리보다. 젤리, 젤리.
우와.
젤리, 젤리 하리보.
아,
저거 하려고 했는데 너무 커가지고 저거는 안 될 것 같은 거야.
우와.
대박.
고맙습니다. 저희, 이제 시작이니까 며칠이 아니야. 그냥 뭐, 다 도와다 그냥 상영하게 그냥 도와주십시오. 네. 영화 재밌게 잘 보시고요. 건강하시고요. 예, 냉방병 조심하시고요. 뭐라고요? 예, 창욱 씨 저거 좀 받아와요. 그래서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예요, 이거? 뭐 진짜 멋있네요, 근데. 우리 창욱 씨가 너무 착해가지고 다 반만 다시 돌아올 수가 없어요. 이렇게 다 만나 뵈도 이렇게 해외 팬들도 아까 막 이탈리아 분도 오시고.
도연 배우님 저 여기 사인, 도연 배우님 저 사인 하나만.
도연 배우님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laughs> 자, 이제 인사하고 저희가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시고요. 영화 재밌게 보십시오.
아, 너돈 못 내려오고 있어.
예, 그래서 예, 저 결제를 하고 있네.
버려두고 그런데.
뭘 결제를 하고 있어요.
결제. 결제.
<laughs> 돈 주세요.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리에 앉아 계세요. 죄송합니다.